자, 이십사 년, 이십사 년 구월 모의 수능입니다. 교육과정평가원. 그리고 여기에 고이가 계신다면 일 년 뒤에 자기 인생은 어떻게 될지 보세요. 필기도 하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모르고도 잘 살았잖아. 그리고 혹 강의가 필요하다면 달라고 하세요. 됐지? 그리고 지금 자기 자신을 느끼세요. 어제 이 문제를 푸신 분은 지금 맞았다 틀렸다 그 상황에서 자기 입장은 어떤지 비교하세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런 분도 있더라. 틀렸는데 뭐 다시 보니까 알겠어요. 이런 사람 많습니다. 다시 봤을 때는 뭘 봤습니까? 그리고 문제 풀 때는 뭘 몰랐던 겁니까? 자, 지금 이거 보십시오. 요거 이십사 년 구월 고삼입니다. 제가 얘기했죠? 고이 구월하고 고삼 삼월은 수준이 같고요. 그리고 이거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만약에 삼십일 번에 얘는 삼 점짜리도 아닙니다. 근데 왜 힘들었을까? 일부 단어 때문일까? 읽다가 지뿔에 지쳐가지고 화가 났을까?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데 내가 왜 읽어? 이랬다가 내팽개친 것인가? 그걸 보란 얘기예요. 이거는 이과에 대가리 쳐박고 무슨 박사한테 지구과학하고 생물을 배워야 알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만약에 얘가 코스 요리를 먹는 십오만 원짜리 지금 손님이다. 그럼 얘를 어느 정도 시간 응대를 해야 될까? 그리고 일, 이십 초 풀다가 어 편하지 않다 이랬을 때 얘를 놔줄 줄 알았는가? 그리고 정말 점수할 거를 득점을 받아들이고 얘를 여유 있게 다시 보면서 싸웠는지 그걸 보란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중학교 일 학년 이 나라 열네 살 중일은 삼월 달에 이걸 배우게 돼 있습니다. There 비동사 주어요. 쌤, 그럼 이 문장 꼭 있을 거는 토론이고 있다지. 얘는 일형식 동사와 주어를 이끌고 돌아다니는 유도. 유도가 이끈다는 얘기 아니야. 그 유도부사일 뿐입니다. 그리고 비동사가 입은 옷이 have 피피일 뿐이고 토론을 꾸미는 게 a lot of, a lot of. 이거는 수많은 many, 양 많은 much 다 되잖아요. 여기는 지금 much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많은 토론이 있어 왔어요. 그럼 뭐에 관한 토론입니까? 자, 이제 on. 쌤, 전치사 on의 목적어로 요거 의문사 주어 동사를 할 거야. 왜? 사전에 이런 명사가 없어요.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를 쓴 것뿐 이거는 교육과정 바뀌기 전 중일, 바뀌는 이후 중이. 쌤, 이게 무슨 명사야? MOTH, moth는 나방입니다. 그 다음 발음은 비슷한데 MOSS, moss 이거는 이끼입니다. 구르는 돌은 이끼를 갖지 않아요. A rolling stone, rolling stone has no moss on it. 조금의 이끼도 지위에 안 가죠. 돌은 깨끗한 게 좋아. 그게 아니죠. 이끼가 끼려면 한 자리 무던히 있어야 이끼가 낍니다. 그걸 숲속에 동식물이 먹고 숲이 번창해요. 그럼 쌤, 돌에 이끼가 끼는 게 좋은 거면 구르는 돌은 조금의 이끼가 안 끼는 무슨 말이야? 이끼가 낄만 하면 굴러버리고 이끼가 낄만 하면 굴러버리고.
되는 일이 없다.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속담 격언은 문제를 내는 분이 얼마든지 영작을 할 수 있다. 속담 격언은 외우는 게 아니다. 뭐다? 속뜻이 뭐예요? 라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공부 지금까지 어떻게 했니? 자, 그 다음 이거 혼동된 어휘 저하고 엄청 했다. 뭘? Attract, distract, contract 많이 했다. 지금 학교 친구한테 다가가서 설명해 줄 수 있는가? 한두 번 보면 자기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다? 나방이라는 새끼를 B 쪽으로 왜 끌어당겨? 이겁니까? 쌤이 전체 해석을 하면 안 된다 했다. 뭘? 의문사 주어 동사의 키워드는 의문사라 했다. 그리고 키워드를 제일 마지막에 하라 했다. 그럼 뭘? 나방이라는 존재. 왜 그렇게 번역해요? 정해지지 않은 나방 전부 다니까요. 그러면 a moth에서 정해지지 않은 나방 하나, 나방 다 나와! 해서 moth 이것도 괜찮아. 그럼 나방이라는 존재를 B 쪽으로 끌어당기는 이유. 왜 나방을 B 쪽으로 매료시키고 끌어당기는 거지? 라는 거에 관한 많은 토론이 있어 왔어요. The consensus seems to hold that. 이때 hold가 that절을 잡고 있으면 무슨 말? 나는 누가 뭐래도 that절 내 거 이건 주장하다. 그러면 이게 만장일치 아닙니까? 그러면 합의되는 의견은 that절을 주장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자, 이거 보세요. 한국에서 여러분들 성실히 사는 애들 not so much A as B 뭐라고 합니까? A라기보다는 B다 이러는데 이건 숙어가 아니에요. 부정문에서 원급 비교는 as as의 as 대신에 so를 쓰지 않습니까? 그럼 바로 뭘? 자, 이때 they가 나방 아닙니까? 그럼 나방을 대상으로 PP 하는 것만큼 그만큼 많이 B 쪽으로 끌어당기는 거 아니야? 다시 Not so much A as B. 자, 이거 외우지 않기를 어떻게 하면 돼요? 요 새끼는 원급 비교 as 대신에 왔다 그만큼. 그러면 B만큼 그만큼 많이 A 하는 거 아니라고. 다시 B만큼 그만큼 많이 A 하는 거 아니래. 그럼 쌤 뭘 강조하는 거야? B. B가 많이 하네. A를 그만큼 많이 하는 게 아니니까. 그걸 퉁치면 어떻게 돼? Not so much A as B. A라기보다는 B. 그러니까 이건 숙어가 아니야. 쌤, 그 밑에 그럼 they가 뭐야? 제가 얘기했죠? 답을 오 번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이거 통상적으로 여기 they are에서 they는 누굴까요? 나방들입니다. 이거지. 그럼 by 다음에 them은 누굴까요? B들이잖아요. 이 말이에요, 지금. 아, 씨발. 그래서 이 번이에요? 이래 되는 거지. Trap이 thus이지요. 그럼 thus는 뭐라는 거야? 가두다요. 나방들을 대상으로 B들이 가두는 거야. 요렇게 하면 이 번이고요. 쌤, 나는 이 they를 빛으로 볼 거야. 이 them을 나방으로 볼 거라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보기 오 번에 빛들을 대상으로 나방들이 거절하는 거야. 그럼 팔십오 퍼센트 답이죠. 나방은 빛 쪽으로 안 가. 뜨거운 걸 알고 왜 가? 바로 뭘? 빛이 보이는데 뭐야? 여기가 빛이 있으면 주변을 맴돌아. 그러니까 나방의 지 본능을 어길 수는 없는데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밑에? 나 저 가까이는 안 가. 지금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그럼 빛 주위만을 자꾸 맴돌아. 근데 여기를 벗어나지는 못해. 왜? 걔 본능이야. 그래 결국 어떻게 된 거야? 선생님, 그러면 빛이 있으면 이거를 에워싸고 있는 이 영역을 나방은 못 벗어나네? 이렇게 되겠지. 그럼 가둔 거죠. 빛이. 이해가냐? 왜 이 대명사 they하고 them을 가지고 문제보기 이 번이 답되게 하고 오 번이 만족할 만큼은 아니지만 이렇게 보면 안 되나요? 왜 이런 생각을 못합니까? 그리고 이런 문장을 보실 때 통상적으로 이 새끼가 얘고 이 새끼가 얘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시도를 했습니까? 아니면 지는 그냥 열심히 사는 노래를 하고 또 오늘도 이렇게 쪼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해도 안 돼요. 이렇게 살았습니까? 잘 들으세요. 이거는 생물 시간을 생물 이까지 들어야 아는 게 아닙니다. The light, 빛이요. 감각에 too much, over이 too much죠. 지나칠 정도로 매우 많은 짐이 돼요. That disorient the insect. 그 정해진 곤충. 아, 모스가 곤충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십일월 십사 일이든 변두리 학교의 내신이든 제가 어휘 문제 왜 제일 마지막에 풀라고 했나? 쌤, 읽다 보니까 이거 내 아는 의미가 적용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요 단어 모르겠고. 근데 바보처럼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있다. 틀릴 거를 왜 그짓 않아? 자기 자신을 알아야지. 한 문제에 모르는 단어가 다섯 개가 넘어가면 풀지 마. 틀려. 그럼 그냥. 근데 왜 그 순간에 기도를 합니까? 득점하겠다고. 그래 내가 버리라 그랬잖아. 그걸 확인하는 게 일, 이십 초. 그 다음 자기가 준비된 그 넘치든 부족하든 인생에 맞게 득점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그 다음 시간이 남으니까 어떻게 해? 모르는 거라도 가서 싸워라. 그게 멘탈이거든. 선생님, 그러면 orient는 뭐야? 지향시키다. 지향시키다는 뭐야? 나 저쪽으로 갈 거야. 그러니까 money oriented boy 하면 돈 지향적인 소년. 돈 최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지금. 근데 왜 orienting이 아니고 oriented야? 돈이 그 소년을 지향시킨다 라는 게 무슨 말이냐? 그 소년을 야, 저쪽으로 가.
보내다가 되죠. 그럼 지향시키다는 send입니다. 보내다. 그럼 디아이에스가 not away니까 뭐야? 저쪽으로 가지 마. 디아이에스가 not away. 그럼 뭐뭐 쪽으로 안 보내는 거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응? 길을 잃게 하다! 이래 적으니까 뭘? 씨발. 이래 된단 말이야. 근데 어원 분석을 해서 설명을 해줘도 안 익혀. 길바닥에 돈 뿌리고 배웠는데 또 내일 그대로다. 그럼 뻐, 또 반복 읽는다. 그 지는 열심히 했단다. 단어는 맨날 중이고 외국인 대가통에 받아들이는 의미를 전달하는데 그 새끼를 무시하고 맨날 지는 명사 oriented는 명사 중심적인입니다. 요거 살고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안 외우게 전달하는 새끼인데 동사 수업도 임마 혼자 하는데 orient는 뭐라고? 지향시키다요. 지향시키다는 뭘? 저쪽으로 가! 보내다라고 보내다. 그럼 disorient는 뭘? 디아이에스가 not away니까 보내지 않는다. 지금 이래 되는 거지. 지금 이걸 모르고 이걸 어떻게 그 나방을 길을 잃게 하는, 그러니까 다 읽고 나서 뭘? 아이 씨발 이런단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지 눈깔에 지가 파는 멍청한 새끼. 얼마나 멍청하냐면 여기 뒤에 send를 왜 적었겠니? 이게 지금 바로 does not send라고. 누가 이렇게 설명하디? 어? 그냥 뒤에 해석 읽고 disorient는 길을 잃게 하다고. 이게 나방을 길을 잃게 한 거냐? 뭐 어디로 가야 되는데 길을 잃게 한 거냐? 그러니까 조금 이제 인과관계가 있고 원리적이고 논리적인 새끼는 뭘? 봐라 씨발 해도 안 되지 않는 이렇게 비아냥거린다. 그래서 두리번 두리번해서 이까지 와놓고 딴 데 멍청이하고 하던 공부 방식을 그대로 지한테 강요하고 있다. orient가 send라 했잖아 내가. 그럼 디아이에스가 not away면 이거는 do not send잖아. 지구상에는 암기 과목이 없습니다. 그 정해진 곤충 나방을요 보내지 않는 감각에 지나칠 정도로 많은 짐, 이 대요 빛은 그리고 그것들을 holding pattern 하면은 뭘? holding이 잡는 거 아니? 그럼 뭘? 붙잡고 있는 패턴 속으로. 그럼 여기서 붙잡고 있는 패턴은 뭘까? 저 B 쪽으로는 못 가고 이거 밝은 그, 그 주위 이래 된단 말이지. 그럼 여기서의 holding 패턴을 의역이 된 거든 뭐든 몰라도 뭐야? 그 내한테 하고 싶은 주제가 뭔데? 이래가지고 내려가야 되는데. 아, 모르겠다. 모르겠, 모르겠다. 지금 이러고 읽고 또 읽고. 내가 무슨 증세가 있다 그랬어요? 왜 일, 이십 초 만에 힘든 걸 나아야 된다 그랬나? 자기 체면을 걸면 안 된다. 지금 내가 여기서 겪는 고통, 저 뒤에 안 본 문제도 다 이럴 거야. 이래가지고 이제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 난이도 물타기를 한다.
그럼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출제는 이 정도로 했는데 지는 지한테 최면을 걸어버리고 여기서 느꼈던 지 고통과 난이도를 다른 문제 전가를 시켜버린다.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뚜껑도 열기 전에 너무 겁난다. 안에 먹을 게 있을지 뱀이 있을지. 그게 멘탈이라고. 변두리 학교에 내신 문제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뭐가 걱정입니까? 지금 펜 들고 시험지를 받았으면 결과는 벌써 나온단 말이야. 공부하는 걸 어떻게 맞춥니까? 그럼 득점할 수 있는 거를 그냥 겸손하게 담아. 그리고 일, 이십 초 만에 버거면 버려. 왜 거기 욕심을 냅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방법이 잘못됐잖아요, 그거. 빈칸 채우기는 주제를 찾으라 그랬잖아요. 체력이 되고 정신을 자기를 지탱할 상태가 돼야 지문과 제대로 싸웁니다. 아니면 칼도 한번 못 빼보고 목이 잘린다고. A hypothesis, 하나의 가정. 명사의 관대비. 쌤, 왜 이게 동사지 않나? 이거 이거 지금. 그러면 Mach bend theory라고 부르는 하나의 가정은, 쌤, 이거 that절, that절의 해석상 의무 유발 마땅히 해야 되는 거 아니? 하면은 should가 빠진 거고, 그러면 suggest는 제안하다고, that절의 해석상 의무 유발이 안 되면 넌지시 암시하다, 보여주다, show, indicate입니다. 이거란 말이야, 지금. 그러면 M-band 이론이라고 부르는 가정은 that절을 뭐합니까? 나방이라는 놈 see a dark area around the light source, 빛의 재료, 빛의 원천, 만약에 등불이면 그 등불 주위에 있는 어두운 지역을 본다. 마땅히 봐야 되는 거 아니? 지금 이거는 근거가 없잖아. 그러니까 본다라는 걸 넌지시 암시하고 보여주네요. 그 다음에 이게 see 자리 하나 더. 머리. 그럼 동사할 때는 뭘까요? 머리 하다가 아니지. 사람이 뭔가 갈 때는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head는 뭘? 앞으로 나아간다, 전진한다. 오케이? 선생님, 그럼 밑에 for it의 it이 뭐야? for it의 it이 뭔지 써보세요. for it의 it이 뭘까요? 그냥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고민하고 혼자 싸울 때 판단할 수 있는 근접성을 놀, 올려보고 이 말이지. 자, 이거 봐요. 그 빛을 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선생님, 요거 왜 이걸 알아야 for it의 it을 알아요. 그 빛을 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head 전진한다고. 그럼 for 뒤에는 뭐가 나온다디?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for를 선호해요라고 그래. 선생님, 그러면 그 빛을 피하기 위해서 for 뒤에는 좋아하는 게 나오면 이게 it이 뭐야? A dark area.
빛 주위의 그 어두운 지역 장소로 머리를 썼지 향한다고 이 말이 된다. 그럼 이게 나방에 지금 습성은 뭐니? 내가 불빛만 보면 뛰어드는 것 같지. 불나방? 너 왜 위험하게 네 몸을 저기 타 죽을 건데 거기 뛰어들고 그리고 인간이 모르는 소리다. 뭘? 걔는 거길 가는 게 아니다. 그 옆에 덜 뜨거운 데로 간다. 이게 바로 뭐야? 나방 입장에서 부여잡고 있는 방식. 그게 holding pattern이야. 저기에는 뜨거워서 못 간다고 지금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요게 또 이해 안 된 정해지지 않은 다른 하나의 이론은 that절을 또 뭘? 쌤, 넌지시 암시하고 보여주네. 나방이라는 놈 perceive the light coming from a source. Wow. 여기 perceive는 브이오 생각인지가 아니란다. 음, 이거 뭘? 이거 쌤 V 요거 삼이지. 브이오 지각도 아니고 이거는 지금 명행사의 관대비 생략. 하나의 그 원천 재료로부터 오고 있는 그 빛을 받아들여. 처음부터 끝까지 잡으니까 완전히 받아들여. 뭐로? As a diffuse halo. 이게 발음이 halo든 뭐 할로겐이든 뭔 상관 있습니까? 이것은 우측 하단에 안 나오는데. 자, diffuse 이런 것도 적어주면 안 돼. 자, 우리 방향제를 뭐라 그래요? Diffuser. 에프유에스이가 뭐예요? 퍼붓다, 퍼버립니다. 이게 되겠지. 그리고 refuse는 뒤쪽으로 퍼부어버리니까 나 안 해. 그게 거절하답니다. REFUSE. 선생님, 그러면 infuse는 안쪽으로 쏟아붓다겠네. 그렇죠? 선생님, 그러면 이거 diffuse는 뭐야? Diffuse 원래 모습은 DIS. 근데 disfuse가 발음이 아 불편하다. 그래서 뒤에 피읍이 시옷 보고 안 바뀌어. 그게 디아이에스가 디아이에프가 된 거예요. 그럼 diffuse는 뭘까? 멀찌감치 퍼붓다. 그러니까 뭘? 멀리 퍼트리다. 브이쓰리 브이원. 나 그런까지 몰라도 근데 뭘? 그래서 밑에 널리 퍼진이라 돼 있네. 그 widespread 하면 난이도가 떨어질까요? 왜 시험 전날까지 단어를 잡아야 됩니까? 내신할 때는 왜 독서카드로 단어를 챙겨야 됩니까? 뭐로 가도 팔 챙겨만 하면 끝나니까. 그럼 쌤, 이거 halo를 뭐로 못 잡고 뭔 상관 있습니까? 바로 뭘? 하나의 원천 재료로부터 오고 있는 불빛을 바로 널리 퍼진 halo로서 완전히 받아들여. With a dark spot in the center. 바로 중심부에 있는 어두운 spot, 장소를 가진. 되겠나? 그럼 여기서의 지금 어두운 장소를 가진. 그럼 이건 뭐가 될까요? 피할 수 있는 공간? 오케이? 자, 갑니다. 지금 위에는 area, dark, dark area. 여기는 dark spot. 자, the moth attempting to escape the light. 앞뒤 쉼표 이거 뭘? 미안합니다. 제자리 아니. 그럼 분사구문 부사구요.
뭔가 시도한다는 거는 주어의 의지가 느껴지지. 바로 긍정적인 의미, 주어의 의지 느껴지는 동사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한다. 그 불빛을 피하는 걸 시도하면서 나방이요, fly toward that imagined portal. 쌤, 포털이 뭐야? 자, 포탈 이걸 몰랐다고 쳐요. 그러면 상상한 그 포탈을 향하여, 이때 that은 접속사가 아닙니다. 지시형용사로 얘를 꾸민단 말이야. 그럼 여기 상상은 누가 할까? 나방 입장에서. 저장소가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러한 상상한 포탈을 향하여 날아요. Bring them closer to the source. 이때는 불빛을 내보내는 그 바로 시발점, 재료 요쪽으로 더 가까이 그들을 바로 가져가면서 이래 되겠지. 됐나? 자, 그 다음 as they approach the light, 그들 나방이 그 정해진 불빛 쪽으로 접근함에 따라 their reference point changes. 얘는 브이원, 브이쓰리 명사 있잖아요. 그들의 자 reference book이 참고서잖아요. 그들이 참고하는 지점이 바뀌어. 그리고 they circle the light hopelessly trying to reach the portal. 그러면 그 포털에 도착하는 걸 애를 쓰고 노력을 하는데 뭘? hopelessly, 희망이 없는 채로 난 어쩌지? 이러면서 애쓰고 노력하는 채로 그 불빛을 circle, 주위를 맴돌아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의 그 포털 이거는 뭐가 될까? 여기에 도착하려고 아주 희망이 없는 채로 도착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하면서 이때 그럼 the portal은 뭘까? 지가 살 수 있는 구멍이겠지. 불빛을 피해서 주위를 맴도는, 그럼 포털은 뭐다? 지 탈출구쯤 되지 않겠나? 오케이? 자, 그 다음 everyone is familiar. 자, 이거 봐요. 모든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익숙한 상태입니다. 뭐와 더불어 여기 전치사 with의 목적어를 찾아보세요. 쌤, 나는 이걸로 익명할래. 이게 with의 목적어는 뭐가 좋을까요? 자, 저를 봐요. 어떤 분은 얘라고 할 거고 어떤 분은 얘라고 할 겁니다. 둘 다 맞습니다. 근데 제가 해석을 해볼 테니까 뭐가 더 맞는지 봐요. 자, 제가 전치사의 목적어는 누구라고 할 때 뭘? 전치사의 목적어에 해당되는 놈을 제일 마지막에 번역해라. 자, 이거 보세요. 만약에 전치사의 목적어를 이 명사로 하면 얘는 더 이상 목적어가 아니니까 동명사가 아니고 현재분사에, 현재분사는 형용사죠. 형용사가 왜 명사 뒤 무거워져. 그럼 이거는 뭘? which are이 될 거야. 그러면 이 형용사 덩어리가 얘를 꾸미는 해석이 돼야 될 거야. 전치사 with의 목적어가 나방이면 그러면 porch가 현관이잖아. 그러면 그들의 그 현관에 든 그들이 갖는 현관의 등. 그럼 이때 their이 누구야? 모든 사람들이겠죠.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갖는 현관등을 빙빙 돌고 원을 그리는 나방에 익숙합니까? 아니면 쌤, 나는 동명사 여기 circling 요거를 전치사의 목적어로 볼 거야. 그러면 이때 동명사도 몸속에 동사의 피가 흘러. 무엇을 빙글빙글 돌다 circle 원을 그리다 이래 됐을 때 쌤, 이거 브이쓰리의 피의 주체 누구야? moth. 됐지? 자, 그럼 이거 뭐다? 나방이 그 모든 사람들의 현관의 등을 빙글빙글 원을 그리는 이 상태에 익숙하다. 둘 다 되죠? 그렇죠? 바로 모든 사람들의 현관등을 빙글빙글 도는 나방에 익숙한 거나 나방이 그 모든 사람들의 현관등을 원을 그리면서 빙글빙글 도는 거에 익숙한 거나 같잖아. 맞나? 근데 저라면 여기 아이엔지로 무게를 한번 실어보게. 왜? 사실은 그 모든 사람들의 현관등을 빙글빙글 도는 나방에 익숙하다는 얘기는 나방이라는 모습, 그 생물에 익숙한 게 아니고 나방이 하는 짓에 익숙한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나방이 circling, 모든 사람들의 현관등을 빙글빙글 도는 그 상황에 익숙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는 with의 목적어를 circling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때 their flying, 여기 their는 누구야? 나방입니다. 이래 되겠지. 나방들의 비행은 자, appear to 부정사는 뭐뭐처럼 보이다지. 이 봐라. no가 not any니까. 자, any는 부정문에 조금 더 not은 얘 주면 동사의 피 조금의 목적을 이유를 갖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쌤 앞뒤 쉼표야. 그럼 여기에 이 새끼를 넣으면 뭐다? that이 빠진 거죠. that절 그것을 믿어요 하면 뭘? 사람들이 믿는 바에 따르면 나방들 애쓰고 노력하고 있어. 뭘? 그 정해진 바로 해당되는 나방에 있는 불빛의 pull 당김을 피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거야. 그리고 뭘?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방이 왜 지가 타 죽을 걸 알면서 불에 뛰어드는 멍청한 새끼. 오해야, 이 새끼야. 이런 말이 되는 거지 지금. 나방은 최대한 살라고 불빛 주위를 맴돌면서 뭘? 바로 포탈. 지가 이거를 벗어날 구멍을 찾고 있다고. 이 말이 되는 거지 지금. 그럼 여기서 포탈을 몰라도 뭘? 머리 박고 엄마 미안해 할 필요도 없고 이거를 적으신 분에 뭘? 주제건물 지면이 되겠지. 결국은 그 불빛이 바로 여기 있는 나방을 대상으로 불빛들 이 하는 짓이 뭐야? 가둬버리지. 어디에 가둬요? 불빛 주변의 그 어두운 지역에 가두는 거지. 그러면 그 이제 부여잡고 있는 holding pattern, 빙글빙글 돈다. 그 바로 holding pattern 밑에 있는 게 바로 뭐야? Circling. Porch light.
이거를 주어진 시간 내에 싸울 수 있는 능력이 한 시 십 분부터 칠십 분입니다. 그러면 저를 봐요. 대한민국의 풀이를 몇 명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만 여기 있는 they를 나방으로 보고 여기 있는 they를 불빛으로 볼 때 나방을 대상으로 불빛은 뭘 한다? 도망가지 마. 이래서 뭘? 가둬버리다. 이러면 답이 얘고요. 만약에 여기 있는 they를 쌤 불빛으로 볼 거야. 이 them을 요거로 볼 거라고 하면 이제 어떻게 돼? 불빛을 대상으로 나방은 나 저 불빛에 안 갈 거야 하면 이제 거절하다고 되겠지. 근데 통상적으로 여기 they를 불빛으로 보는 새끼가 대한민국 몇 명이나 있을까요? 쌤, 이거는 나방 맞아. 그럼 이 them은 얘겠지. 왜 그래 봐야 됩니까? 여기 지금 attract 하는 새끼가 누굽니까? 라이트입니다. 이래 되겠지. 그럼 나방을 대상으로 끌어당긴 거죠, 불빛이. 이해되나 안 되나? 그럼 나방을 대상으로 불빛이 뭐인 거야? 가둬놨기 때문에 그래 보이는 거야. 이래 되겠지. 그 주위를 빙글빙글 도니까. 이해도 만듦.